여러분, 남자는요, 좋아하면 행동이 티나고 관심 없으면 딱 3초 만에 티가 납니다. 근데 그걸 모르는 이유는 그 남자가 너무 잘 숨겨서가 아니라 당신이 잘못된 포인트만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착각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연락 빈도와 둘째, 말로 표현하는 감정, 이겁니다. 근데요, 남자 진심은 그런데 안 숨어요. 남자 진심은 패턴, 위기, 속도 조절, 선 긋기, 이 네 군데에서만 드러납니다. 오늘은 남자 진심을 알 수 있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심리적으로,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앉아서 아, 얘 이거였네. 아, 내가 이 부분 보니까 정리가 되네. 이렇게 정리만 하시면 돼요. 마지막 방법이 진짜 진짜 제일 중요하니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12월 18일 강연 섭외를 받고 강연을 합니다. 심리 기술들을 자세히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바로 가 보시죠. 연락의 리듬을 보셔야 합니다. 남자의 진심은요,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흔히 놓치는 게 있어요. 남자는 진심일 때는 연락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연락의 리듬이 일정합니다. 진심 있는 남자의 리듬은요, 먼저 연락을 자주 시작하되 당신이 바쁜 걸 알면 스스로 속도를 낮추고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즉, 흔들리지 않는 흐름이 있어요. 하지만 진심 없는 남자의 리듬은요, 당신이 연락을 줄이면 그때만 톡 하고요. 갑자기 sweet 했다가 갑자기 잠수 타고요. 필요할 때만 등장했다가 다시 증발합니다. 마치 박자 감각이 없는 박수 치는 느낌이죠. 예를 들면 여자가 오빠 나 오늘 바빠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응, 끝나고 편하면 연락해 라고 하지만 가벼운 남자는 아 그래? 응, 응, 쉬어 라고 하고 2, 3일 뒤에 지 기분 꼴릴 때 연락 옵니다. 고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당신이 리듬을 깨도 흐름을 유지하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연락 리듬은요, 당신이 흐름을 일부러 깨볼 때 가장 잘 드러납니다. 당신이 갑자기 문자 속도를 낮추거나 답장이 조금 늦어지거나 평소보다 무심하게 굴어도 그 리듬을 잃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가는 남자, 이 사람이 당신에게 진심을 가지고 있는 남자예요. 반대로 관심 없는 남자 또는 가벼운 남자는요, 당신이 템포를 바꾸는 순간 바로 흔들립니다. 진심 있는 남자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당신 답장이 늦어져도 흐름 유지하고요. 감정적으로 요동치지 않고 그럼 편할 때 얘기해요 식의 안정된 응답을 합니다. 그리고 기다림 자체를 불편해하지 않아요. 진심 없는 남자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답장 늦으면 바로 토라지고요. 갑자기 뾰루퉁해지면서 리듬 끊기고요. 되려 연락 텀을 늘리고 눈치 게임을 시작하죠. 그리고 감정적으로 출렁이는 반응을 보여요. 결국 당신이 흐름을 바꿔도 흐름을 유지하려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로 마음이 있는 남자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여자가 아, 좀 바빠서 답장이 늦었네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요, 응, 괜찮아. 너 일 끝나면 연락해. 리듬 그대로 유지하죠. 하지만 가벼운 남자는요, 뭐야, 갑자기 왜 그래? 됐어. 바쁜가 보네. 그리고 연락 텀이 길어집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리듬을 깨도 흐름을 유지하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당신이 살짝 밀었을 때 반응이 진심을 드러냅니다. 밀림에 버티는 남자가 진짜예요. 남자는요, 마음이 있는 여자에게 밀리면 더 다가오고 마음 없는 여자에게 밀리면 바로 뒤로 물러납니다. 즉, 당신이 살짝 밀어낼 때 진심이 드러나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니 오빠, 나 지금 피곤해서 혼자 있고 싶다니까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그래? 무슨 일 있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이렇게 감정 상하기보다는 상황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가벼운 남자는 아, 그래? 쉬어 그러면. 그 뒤로 연락 텀이 길어져요. 추가적인 예를 들면 여자가 오빠는 왜 이렇게 센스가 없어? 나 피곤하다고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아, 내가 눈치가 없었다. 오늘은 푹 쉬어. 내일 전화할게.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진심은 딱 갈리는 거죠. 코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당신이 불편한 얘기를 꺼냈을 때의 태도를 보시면 됩니다. 당신이 남자를 살짝 밀어낼 때만이 아니라 조금 불편한 주제를 꺼냈을 때 남자의 반응에서도 진심 여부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남녀를 떠나 사람은요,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불편해도 노력합니다. 하지만 싫어하는 사람이거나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요, 불편한 얘기가 나오면 귀찮아하고 회피하죠. 진심 있는 남자 특징은 이렇습니다. 불편한 주제여도 대화를 끊지 않고요. 감정적으로 투명해지지 않아요. 오히려 설명하려고 노력하죠. 그리고 그 부분은 내가 조심할게처럼 관계 개선 방향까지 제시합니다. 당신의 말투가 살짝 까칠해도 감정적으로 맞받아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은 불편한 얘기 나오면 바로 짜증내거나 갑자기 말투 싸해지고 대화를 회피하거나 빨리 끝내려 해요. 그리고 아, 또 시작이네 같은 말이 100% 나옵니다. 결국 분위기를 당신 탓으로 돌려버리죠. 즉, 당신이 조금 불편한 얘기를 꺼냈을 때 그 남자가 감정적으로 밀어내는지 아니면 불편함을 견디면서 대화를 이어가려 하는지 여기서 진심이 딱 드러납니다.
말 말고 루틴 속 행동을 보셔야 합니다. 남자의 진심은요, 일상 행동에서 새어 나옵니다. 남자들이 생각보다 말은 잘합니다. 하지만 행동 루틴은 거짓말 못해요. 진심 있는 남자의 행동은 이렇습니다. 바빠도 일정 속에 당신을 꾸준히 넣고요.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컨택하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말한 작은 이야기도 기억해요. 예를 들면 너 오늘 허리 아프다 했지? 파스 붙였어? 이렇게요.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은 감정 표현은 sweet한데 행동은 일관성이 전혀 없습니다. 본인 일정 맞을 때만 등장하고요. 구체적인 상황을 예를 들면 여자가 나 요즘 허리가 아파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다음날 허리는 좀 어때? 파스 붙였어? 이거저거 사왔는데 붙여봐봐. 이러면서 파스 여러 개를 줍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은 괜찮아? 그리고 끝이죠. 코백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그 남자의 우선순위 조정 방식을 보시면 됩니다. 남자의 진심은 화려한 말보다 루틴을 어떻게 재배치하느냐에서 드러납니다. 사람은요, 좋아하는 상대에게 자기 시간을 조금씩 조용히 계속해서 내어줍니다. 이건 쇼도 아니고 과장도 아니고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이에요. 진심 있는 남자의 우선순위 조정은 이렇습니다. 업무, 취미, 약속 사이에서도 당신을 위한 작은 공간을 비워두고요. 본인 일정이 빠듯해도 대신 무엇을 줄이고 당신과의 시간을 확보하고요. 시간 내기 어렵더라도 미리 말해서 조율합니다. 하지만 가벼운 놈들의 우선순위 조정은 이래요. 항상 바빠서 이 말이 난무하고요. 일정 조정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고요. 약속 취소가 일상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스케줄만 기준으로 관계를 운영하려고 하죠. 명심하세요. 결국 자기 루틴을 얼마나 조정하느냐가 말보다 훨씬 정확한 지표입니다. 여러분이 요구를 했을 때 태도에서 진심이 보입니다. 남자는요, 관심 없는 여자에게는 요구를 부담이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당신이 살짝 부탁했을 때 기꺼이 조정하려는 남자, 이 남자가 진심입니다. 예를 들면 여자가 오빠 나 너무 늦게 연락 오는 건 싫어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그래, 내가 좀 더 빨리 연락할게 라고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은 바쁠 때도 있다니까 왜 그렇게 집착하냐 같은 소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진짜는 바로 드러나죠. 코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당신의 요구를 변명이 아닌 해결로 받아들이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남자는요, 관심 없는 여자에게 요구가 들어오면 불편함, 변명, 회피 이 3단계 패턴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반대로 진심 있는 남자는 요구 자체를 부담보다 남녀 관계 조정의 힌트로 받아들여요. 즉, 변명 대신에 해결 방향을 말하는 남자, 이 남자가 진짜 마음이 있는 남자예요. 진심 있는 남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요구를 들으면 먼저 알겠다로 수용하고요. 어떻게 하면 너가 더 편할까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작은 부분부터라도 즉시 바꾸려는 행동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다음엔 조심할게처럼 대화 종료가 아니라 개선으로까지 연결하죠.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의 특징은 이래요. 요구 나오면 표정 말투가 바로 뾰루퉁하고요. 그거 나보고 어쩌라고 식으로 방어하고요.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회피합니다. 즉, 요구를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결국 분위기를 당신 탓으로 돌립니다. 기억하세요. 변명하는 남자 이꼴 마음 없음, 해결하려는 남자 이꼴 마음 있음. 이 공식이 꽤 정확합니다. 당신이 흥미 없어 보이는 날 태도가 핵심입니다. 당신의 텐션 변화에 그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진심입니다. 남자는요, 관심 없는 여자에게는 감정선이 떨어지면 그냥 같이 깔아앉습니다. 하지만 진심인 남자는 텐션이 낮아져도 기다리고 조절하려고 하죠. 예를 들면 여자가 나 오늘 텐션 별로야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그렇구나, 오늘은 좀 쉬자, 내가 내일 연락할게 이렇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은 아 그래? 오케이 이러고 바로 친구한테 연락해서 지들끼리 놀고 있죠. 이 차이가 진짜 중요합니다. 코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당신이 무심하게 굴 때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다가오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상대가 텐션이 낮고 무관심해 보일 때 가장 확실히 드러납니다. 가벼운 남자는 당신의 무심함에 그대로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당신이 텐션이 떨어지면 본인 텐션도 떨어지고 대화 텐션도 함께 사라져요. 반면에 진심 있는 남자는 당신의 감정선이 낮아져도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진심 있는 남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당신의 감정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요. 텐션이 낮은 날에도 말투가 일정하게 유지되고요. 괜찮아 보이진 않는데 무슨 일 있어요? 처럼 확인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감정 회복까지 기다릴 줄 알아요. 즉, 감정이 식은 게 아니라는 걸 행동으로 증명하죠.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의 특징은 이래요. 당신이 텐션이 낮으면 바로 매너가 하락하고요. 왜 이렇게 차갑냐 같은 말투로서 기분을 드러내고요. 갑자기 대화가 단답형으로 흘러가고요. 당신이 먼저 텐션 올릴 때까지 수동적으로 기다립니다. 명심하세요. 당신이 무심할 때 감정으로 반응하는 남자는 가벼운 감정, 행동으로 붙잡으려는 남자는 진짜 감정입니다. 당신의 선 긋기를 인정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진심인 남자는 경계를 존중합니다. 당신이 선을 긋거나 너무 빨리 나가는 스킨십이나 관계 진도에 대해 조절을 요청했을 때 반응이 결정적이에요. 예를 들어 여자가 오빠 너무 빨라, 난 천천히 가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진심 있는 남자는 알겠어, 너 편한 속도로 가자 이렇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은 아, 왜? 라고 하면서 억지로 지 꼴리는 대로 하려고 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위기까지 탓하기 시작합니다. 코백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당신이 선을 그었을 때 불안이 아니라 존중으로 반응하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당신이 관계에서 선을 그을 때 많은 남자들은 순간적으로 자기 불안을 드러냅니다. 나 싫어진 건가? 관심이 식었나? 왜 갑자기 거리를 두지? 이렇게요. 그러나 진심 있는 남자는 그 불안을 표출하기보다는 관계를 존중하는 쪽으로 반응합니다. 반대로 가벼운 남자일수록 여러분의 선 긋기를 거절을 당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감정적으로 흔들리거나 밀어내려 하죠. 진심 있는 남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선 긋기를 감정적 공격으로 받아들이지 않고요. 당신의 속도와 감정을 고려하고요. 그럼 내가 조금 천천히 갈게요 라고 말하면서 불안해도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오히려 당신이 편안해지도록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의 특징은 이래요. 내가 뭐 잘못했냐로 시작해서 감정적으로 흔들리며 몰아붙이죠. 그리고 당신의 의도를 왜곡하여 해석하고 결국 관계를 힘들게 만들어요. 기억하세요. 당신이 선을 그어도 침착하게 존중하는 남자, 이 남자가 마음이 깊은 사람입니다. 관계 불안정한 상황에서 남자의 진심이 가장 잘 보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태도 이꼴 진심입니다. 예를 들면 오해, 다툼, 감정 기복 같은 상황을 말하죠. 진심 있는 남자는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감정적으로 도망치지 않습니다.
연락 텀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다음에 이야기하자라고 말해요. 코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문제가 생겼을 때 대화 창문을 끝까지 열어두는 남자가 진심입니다. 남녀 관계가 흔들리고 감정이 예민해지는 순간 그 남자는 본색이 드러납니다. 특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대화 창문을 끝까지 열어두는 태도입니다. 진심 있는 남자는요, 불편해도 기분이 상해도 바빠도 피곤해도 소통의 문을 절대 닫지 않습니다. 반면에 가벼운 남자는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창문 닫기예요. 말 줄이고 잠수 타고 감정적으로 차단하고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죠. 진심 있는 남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감정이 올라와도 최소한의 말은 주고받고요. 오늘은 바빠서 길게는 못해도 너 말은 듣고 싶어 같은 뉘앙스로 연결을 유지하고요. 대화 시간을 못 내더라도 내일 이야기하자라고 미리 말합니다. 그리고 싸우더라도 끊기지 않게 노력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가벼운 녀석들의 특징은 이래요. 대화가 불편해지면 바로 잠수 타고 대화를 갑자기 중단하고 해결 의지가 없고 회피 패턴이 반복되죠. 결국 당신이 먼저 연락해야 관계가 재개됩니다. 기억하세요. 불안정할 때도 소통의 창을 닫지 않는 남자, 그 남자가 진짜 마음이 깊은 겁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남자의 진심은요, 절대 말에 안 숨어 있습니다. 말은 누구나 생각보다 잘합니다. 하지만 패턴, 반응, 태도, 위기상황, 이 네 가지는 절대 연기가 안 돼요. 당신이 조금만 텐션 낮추면 같이 깔아앉는 남자, 당신이 선 그으면 불안해져서 몰아붙이는 남자, 당신이 불편한 얘기하면 문 닫아버리는 남자, 이런 남자들은 진심이 아니라 가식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밀어도 기다리고 선 그어도 존중하고 기분 안 좋은 날에도 흐름을 유지하고 문제 생기면 도망가는 게 아니라 대화를 이어가려는 남자, 이 남자들은 꾸미지 않은 본능적인 태도에서 진심이 드러나는 사람이에요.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건 좋아한다고만 말하는 남자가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견디는 남자입니다. 당신도 이제 아실 거예요. 누가 진심이고 누가 그냥 심심해서 당신을 만지는 건지 반드시 명심하세요. 남자의 말만 제발 믿지 마세요. 남자의 리듬을 믿으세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